그런데 말입니다. 여기 사돈처녀에게 푹 빠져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한 남성이 있습니다. 혹시 금지되는 근친혼 아닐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법을 알기 쉽게 맞춰드립니다. 맞춤형 법률 맛집 맞춤법 TV.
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잘 지내셨나요?
아우, 네, 잘 지냈습니다.
오늘은 뭔가요? 무슨 얘기인가요?
그러니까요. 저는 오 변호사님이 이 주제를 갖고 왔을 때 뭔가 이게 또 다른 막장이 있나 드라마인가 했어요.
아, 그렇죠.
사실 제가 요즘에 이제 주말에 TV를 몰아보면서 요즘에 워낙 OTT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그렇죠.
뭐 넷플릭스부터 뭐, 예, 왓챠, 뭐 쿠팡 플레이 너무 많아가지고 볼 게 많더라고요.
왓챠 뭐 이런.
근데 제가 옛날 드라마를 좀 이렇게 보는데 유난히 그 막장 요소가 있어요.
음. 어, 어, 어.
근데 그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 겹사돈이 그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겹사돈, 그렇지.
이 겹사돈이 가능한가?
어.
사실 그 헷갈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어.
먼저 이 겹사돈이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 알려면 근친혼의 범위를 알아야 돼요.
네.
그러니까 법이 일정 범위의 근친혼을 막아놨어요.
아, 네네.
근데 이 근친혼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두 가지죠.
아,
첫째는 아예 처음부터 무효예요. 무조건 무효.
음,
두 번째는 취소할 수 있는 근친혼이 있는데 이게 구별 왜 차이가 나냐면 취소할 수 있는 거는 둘 사이에 자녀가 생기잖아요.
네. 네.
그럼 취소가 안 돼요. 먼저 무효부터 보자면, 그러니까 완전히 무효인 근친혼은 뭐냐면 당사자 사이에 8촌 이내에 혈족 관계가 있으면 돼요.
네. 네.
근데 이 혈족이란 단어는 이제 처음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피가 섞이면 혈족이에요.
음, 네.
여동생이랑 결혼하면 안 되겠죠.
아, 그쵸. 당연하죠.
그죠? 혈족이니까.
네.
사촌 형제 안 되겠죠?
안 되죠.
그리고 삼촌, 이모, 조카.
안 되죠.
그렇죠. 요게 8촌 이내의 혈족이기 때문에 이 둘 사이의 혼인은 그냥 무효예요.
음. 음. 아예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완전히 무효인 혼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당사자 사이에 직계 인척 관계가 있거나 있었을 때예요.
네.
이게 뭐 어떤 말이냐면 쉽게 말하면 사위와 장모 사이 같은 거고, 중요한 거는 이런 관계가 지금 있었던 건 당연히 안 되는데 과거에 있었어도 안 돼요.
네. 아. 네.
이제 취소할 수 있는 근친혼을 알아봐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취소할 수 있는 근친혼은 금지는 하는데 당사자 사이에 아이가 생기면 이게 취소가 더 안 되는 것들이에요. 대부분은 인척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음.
저희가 혈족, 인척에 관해서는 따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여기 이쪽 여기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쪽. 네.
인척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혼인을 통해서 맺어진 친척을 말하는 거예요. 인척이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 남매지간이에요.
네. 네.
제가 결혼을 하면은 올케 언니가 생기죠.
그쵸.
올케가 혼인으로 이어진 친척인 거예요. 인척인 거예요. 내 혈족의 배우자.
음.
남편 입장에서 보는 부인의 동생, 처제죠.
네네. 그쵸, 그쵸.
이런 식으로. 이거 다 인척이에요.
아.
그래서 당사자 사이에 6촌 이내에 혈족의 배우자였거나 과거의 배우자였던 사람. 이거 어렵죠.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면은 형수, 형부, 외숙모, 고모부 이런 사람들하고는 금지되는 거예요.
네. 네. 아, 어.
근친혼이.
아, 그쵸, 그쵸.
예, 그렇죠.
큰일 나죠. 응.
그리고 배우자의 육촌인의 혈족, 처제, 처남, 시동생, 시숙, 처삼촌 뭐 이런 사람들.
네. 응, 네.
배우자의 사촌 이내의 혈족의 배우자. 동서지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아.
이제 겹사돈이 되는지 알아봐야 되겠죠.
그쵸, 그쵸.
저를 기준으로 해서 사돈처녀라고 해봐요.
네. 네.
사돈처녀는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저를 기준으로 내 형의 부인의 동생이 있거나 내 누나의 남편의 동생이겠죠.
형의 부인의 네. 누나의 남편의 동생이구나.
그럼 그죠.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은 혈족의 배우자의 혈족이잖아요.
그쵸.
혈족의 배우자의 혈족은 민법상 사돈이죠. 그냥 사돈이에요.
그쵸, 그쵸.
사돈은 중요한 거는 친족이 아니에요.
사돈, 네.
친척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돈끼리는 혼인이 된다는 얘기예요.
아. 아.
그래서 겹사돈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겹사돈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조금 오 변호사님을 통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구독, 알림 설정
안녕!
감사합니다.